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LasZaKal입니다. 이번 로젤리아 커뮤니티 데이를 통해서 기관총과 웨더볼, 불꽃을 배우게 되는 로즈레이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커뮤니티 한정 기술은 굳이 애써서 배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로즈레이드 자체는 그림자와 메가 포켓몬 제외했을 때 풀타입과 독타입에서 DPS 1위입니다. 여러분들 레이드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강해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포켓몬이고요. 로즈레이드 반짝이 6마리 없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커뮤니티 데이 꼭 하셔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자세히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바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잠깐 공지사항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젤리아 커뮤니티 데이 진행기간은 한국 시간 기준으로 2월 7일 이번 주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대부분 내용은 평상시 커뮤니티 데이 이벤트와 비슷하고 평상시와 조금 다른 부분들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커뮤니티 데이 박스 가격은 이번에도 역시나 1280코인이고요. 박스 내용물에는 이번에는 대단한 기술 머신 노말을 비롯하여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999원으로 결제하시면은 가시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를 체험할 수 있는 티켓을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티켓 보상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 영상처럼 지난번에 진행했던 알통몬 커뮤니티 티켓 보상은 보시는 표와 같았습니다. 여기 보상 아이템들 중에 향로나 로켓 레이더만 생각해도 1000원에 사는 거면은 충분히 본전 뽑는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런 아이템들 자체가 아예 필요 없으시다면은 굳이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혹시나 관동지방 티켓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무료로 이번 로젤리아 스페셜 리서치를 또 즐기실 수가 있으니까 따로 굳이 구매하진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번 커뮤니티 보너스 내용에는 R 부하거리가 4분의 1배, 그리고 향로 효과가 3시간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데이는 오후 5시에 끝나지만 특별한 기술인 기관총과 웨더볼, 불꽃 타입을 오후 7시까지 로즈레이드로 진화시키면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로즈레이드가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은 fast move에는 기관총, 독지르기, 잎날 가르기, 차지 무브에는 웨더볼, 불꽃, 풀묶기, 오물폭탄, 매지컬 샤인, 솔라빔을 배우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배우게 되는 웨더볼 불꽃 타입은 레이드에서 굳이 쓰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기관총이 좋을지 잎날 가르기가 좋을지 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기관총도 레이드에서는 굳이 쓰실 일이 없습니다. 기존 잎날 가르기 풀묶기 조합의 DPS를 100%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기관총 풀묶기 조합은 93.9% 정도입니다. 굳이 기관총으로 바꿔 쓰실 일은 없다는 뜻이고요.
로즈레이드 자체는 지금 현재 메가 포켓몬과 그림자 포켓몬을 제외했을 때 풀타입 DPS 1위여서 포켓몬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지만 이번 커뮤니티 기술 자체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독지르기 오물폭탄 조합으로 독타입으로서도 쓸 수가 있는데 그림자와 메가 포켓몬을 제외했을 때 로즈레이드는 현재 독타입도 DPS 1위입니다. 정말 로즈레이드 이 포켓몬 자체는 독타입에서든 풀타입에서든 굉장히 좋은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이번 커뮤니티 기술을 배우게 됨으로써 PVP 랭킹이 올랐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PV포케닷컴에서 선정한 로즈레이드의 슈퍼리그 랭킹은 197위, 하이퍼리그 148위, 마스터리그 142위입니다. 원래 랭킹을 몰라서 많이 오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굳이 지금 이 랭킹을 보고 써보고 싶은 랭킹은 아닙니다. 그리고 마스터리그 기술 이용률은 보시는 자막처럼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자, 로즈레이드의 가치를 다시 정리하자면은 레이드에서는 풀타입과 독타입에서 그림자 메가 포켓몬 제외했을 때는 현재 각각 둘 다 DPS 1위이고요. 포켓몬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지금 커뮤니티 한정 기술이 좋지 않을 뿐입니다. PVP에서는 이번 한정 기술 배운다고 하더라도 슈퍼리그, 하이퍼리그, 마스터리그 골고루 랭킹이 어중간한 편이라 정말 이번 커뮤니티 한정 기술은 굳이 배울 필요가 있는지 또 한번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기념으로 이로치 로젤리아 몇 개 커뮤니티 한정 기술 배워놓긴 할 것 같긴 한데 레이드에서 효율적으로 강해지시려면은 대부분의 로젤리아들은 절대 버리지 마시고 커뮤니티 끝나고 나서라도 느긋하게 교환 작업하면서 꼭 반짝이 6마리나 12마리 정도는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로젤리아 커뮤니티 데이는 풀타입과 독타입에서 여러분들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강해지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입니다. 다가오는 로젤리아 커뮤니티 데이 진행 기간은 한국 시간 기준으로 2월 7일 이번 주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늘 그래왔듯이 이번 주 일요일 오후 5시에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로즈레이드 커뮤니티 관련 소통 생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놀러 와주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이번 커뮤니티 데이 통해서 꼭 100 로젤리아 그리고 색이 다른 로젤리아 많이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 로즈레이드와 함께 좋은 주말 되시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